안녕하세요. 최승윤 작가입니다. 요즘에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서 자동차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는 지식들을 좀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자동차 내에서 내기 모드를 해야 되는 것인지 외기 모드를 해야 되는 것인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내기 모드는 밖에서 들어오는 바람을 막는 거고, 외기 모드는 밖에서 들어오는 바람들을 어, 통하게 해주는 거죠. 근데 이것에 대해서는 예전에 모터그래프 김한용 기자께서 확실하게 조사를 한 게 있어요. 너무나도 자세하고 확실하게 조사를 해서 어, 그거 영상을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링크에다가 달아 놓을게요. 길게 보시려면 그걸 보시고, 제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외기 모드로 놓는 것이 어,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궁금하실 게 어, 차량용 공기청정기가 과연 효과가 있을까? 저도 예전에 공기청정기 썼었거든요. 근데 차량용, 차량용 공기청정기는 효과가 전혀 없는 걸로 실험 봤을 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효과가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내기 모드로 두고 밖에서 들어오는 바람을 막으면은 차량용 공기청정기가 효과가 있긴 한데, 외기 모드로 뒀을 때는 전혀 효과가 없거든요. 어, 그러면은 내기 모드로만 줘, 도, 두면 되는 거 아닌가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내기 모드 시에는 이산화탄, 이산화탄소 농도가 너무너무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도 뉴스에서 얘기가 나오죠. 미세먼지 때문에 창문을 닫아 놓지만 반드시 환기를 시켜야 된다. 이게 이산화탄소 농도랑 뭐 여러 가지 다른 안 좋은, 어, 그런 농도들이 올라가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성능 좋은 에어컨 필터로 하고, 그리고 여기다가 외기 모드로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네, 그 영상에서 정답이 나왔습니다. 이것, 이것에 대해서는 뭐 자세하게 다시 한번 영상을 보시면은 그냥 확실하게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좋은 필터를 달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거기서도 또 여러 가지 필터들을 실험을 해봤거든요. 근데 꼭 비싸다고 막 십몇만 원짜리 필터라고 해서 성능이 더 뛰어나거나 하지는 않더라고요. 뭐 외제차 브랜드에서 나오는 필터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오히려 국산만도 못한, 가격은 막 십몇만 원짜리인데 뭐 몇천 원짜리보다 못한 그러한 경우들도 있더라고요. 그 와중에 뭐 헤파 필터가 장착된 해외에서 오는 필터가 있긴 한데 그 브랜드가 딱 하나인데요. 제가 한 일 년 전에 한번 구해보려고 했을 때 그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 자, 이러한 와중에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가 G Four 렉스턴이잖아요. 렉스턴에, 렉스턴이 미세먼지에 굉장히 강한데 그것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 G four 렉스턴을 타고 나서는 제가 그전 차에서는 그래서 어, 공기청정기를 놓았, 놨었는데 G four 렉스턴에서는 공기청정기를 놓지 않고 있어요. 만약에 또 G four 렉스턴을 사시거나 아니면은 뭐 갖고 계신 분이라고 하면은 공기청정기를 놓지 말고 그냥 자체 외기 모드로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제가 자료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헤럴드 경제에서 타파스라는 어, 기사에서 제가 발췌를 한 건데요. 자, 현대차들을 보면은 고성능 에어컨 필터, 지름 일에서 삼, 어, 이게 뭐라고 있나요? <laughs> 마이크로미터라고 하나요? 아무튼 이하 먼지를 구십사 퍼센트 이상 차단. 그러니까 요즘에 무슨 필터들 보면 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막 이렇게 차단을 한다라고 써 있잖아요. 근데 자동차들은 공기가 좀 잘 들어와야 되니까 뭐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 막 이런 식으로 써 있지는 않은데, 제가 보니까 좀 유의 깊게 봐야 될 거는 요 어떤 먼지까지 걸러주느냐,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은 현대차에서는 일에서 삼 마이크로미터 이하 먼지를 구십사 퍼센트 이상 차단, 뭐 팔십 퍼센트 이상 차단. 이것도 보시면은 조금 차이가 있죠. 그러니까 언제 출시를 했느냐에 따라 차이가 있을까. 이거는 지금 일 년 전 자료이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제네시스 보죠. 제네시스도, 어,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일에서 삼 이거 이하 먼지를 구십사 퍼센트 이상 차단. 이큐 구백도 마찬가지고 위에 있는 이거랑 그냥 똑같죠. 최근에 나온 이런 차들이랑 제네시스 시리즈랑은 뭐 큰 차이는 없어요. 자, 기아도 뭐 역시 마찬가지겠죠. 현대기아에서 같이 만들 테니까. 자, 비슷한 성능을 보여주고, 자, 쉐보레는 그러니까 조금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글로벌 포트폴리오 적용 차량에는 일 점 오 마이크로, 마이크로미터 맞나요? 네, 이하 먼지를 구십 퍼센트 이상 차단. 그러니까 이 수치만으로 봤을 때는 현대기아 차에서는 일, 일 마-, 마이크로미터까지 차단을 해주는데 이거는 조금 일 점 오까지죠. 제가 봤을 때 현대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마스나 라보는, 어, 성능이 훨씬 더 떨어진다고 나오네요. 자, 르노 삼성자동차도 일에서 삼 마이크로미터 이하 먼지를 구십이 퍼센트 이상 차단. 그리고 구형 에어컨 필터도 근데 뭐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사실 뭐 구십이 퍼센트든 구십 퍼센트든 뭐 구십오 퍼센트든 그런 게 큰 차이는 없을 거예요. 근데 뭐 자기들이, 어, 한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차단하면은 구십일 퍼센트라고 안 적고 당연히 구십오 퍼센트라고 적겠죠. 뭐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자, 그리고 쌍용 자동차입니다. 자, 쌍용 자동차도 여기는 조금 그 단위를 좀 다르게 쓰는데요.
영 점 삼부터 이 점 오 이하의 먼지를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 차단. 일반 에어컨들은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 지름이 되게 작잖아요. 그러니까 이 퍼센트로만 봤을 때는 어, 현대기아나 다른 차들보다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훨씬 작은 먼지를 잡아내기 때문에 오에서 육십 퍼센트로 성능이 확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G four 렉스턴만 지름 영 점 삼에서 이 점 오 이하 먼지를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 차단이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영 점 삼 정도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헤파 필터 정도의 성능, 그러니까 완전히 고성능까지는 아니더라도 헤파 필터의 성능이 있는 건데, 그 먼지들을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 차단을 한다라고 하니까, 제가 최근에 나온 것들은 잘은 모르겠는데, 어, 제가 예전에 알아봤을 때는 국-, 국내에 있는 자동차 중에서는 가장 좋은 필터를 가지고 있는 걸로 제가 확인을 했었어요. 제가 팰리세이드에 있는 에어컨 필터도 순정 에어컨, 에어컨 필터를 봤었는데요. 그러니까 기존에 다른 차들에 있는 에어컨 필터랑 저는 크게 다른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제가, 어, 다른 게 어떤 제원이 있는지 정확하게 확인은 못했지만, 제가 쇼핑몰에 있는 정보를 봤을 때는 그냥 기존의 현대기아차들의 필터랑은 뭐 큰 차이는 없었다라고 확인을 한 것 같아요. 뭐 다른 정보가 더 있으신 분들이나 다른 뭐 신제품들이 출시가 됐는지에 대해서 제가 잘은 모르지만 그런 정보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좋겠고요. 아무튼 제가 알고 있기로는 국산에 있는 차들 중에 어, 그리고 그 영상을 보니까 외제차들도 딱히 국산들보다 성능이 더 뛰어나진 않더라고요. 뭐 그런 차가 뭐 한두 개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G four 렉스턴이 가장 작은 먼지 입자까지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 차단을 해주는, 어, 국내에서 미세먼지에 가장 그래도 대책이 잘 되어 있는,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어, G four 렉스턴만 해주는 거죠. <laughs> 이제 쌍용의 다른 차들, 그러니까 렉스턴 스포츠도 이거를 적용을 안 해주고, 확실하게 G four 렉스턴이 쌍용의 시그니처 모델이다 보니까 이런 면에서, 어, 차별화를 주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걸 좀 광고를 좀 더 해주면 좋겠는데, 이렇게 좀 가장 좋은 점을 만들어 놓고도 광고를 하지 않더라고요. 네, 아무튼 오늘의 결론은 자동차에서 내부에 있는 공기 그 청정기는 사실 소용이 없고 외기 모드로 하는 게 가장 좋고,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필터. 근데 그 중에서도 G four 렉스턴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고성능의 에어컨 필터를 가지고 있다. 고로 G four 렉스턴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그냥 외기 모드로 해놓으시면은 미세먼지에는 가장 좋게 대체, 대책을 세우신 거다, 예, 라는 결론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G four 렉스턴 오너로서 G four 렉스턴의 다른 오너분들과 좀 구입을 하시려는 분들께 도움이 되려고 영상을 만든 거고요. 저는 원래 그림 그리는 작가입니다. 또 그림 같은 데도 관심이 있으시면은, 어, 구독과 또 좋아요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영상에 대한 좋아요는 좀 유용하셨다고 생각하시면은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